아버님, 딱 한 번만 저를 당신의 여자로 바라봐 주세요. 비단처럼 부드러운 아오자이를 입은 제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금단의 언어였습니다. 촛불만이 희미하게 흔들리는 부산의 아파트 거실, 제 시아버지이자 이제는 제 삶의 유일한 남자가 되어버린 그분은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정신 차리거라, 리엔. 우리는 가족이다. 네 남편 준영이가 세상을 떠난 지 겨우 넉 달밖에 지나지 않았어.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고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그의 흔들리는 눈동자에서 저는 봤습니다. 이성과 본능 사이에서 길을 잃은 한 남자의 고뇌를. 오 초만요. 딱 오 초만 제게 키스해주세요. 그리고도 아무 감정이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저 조용히 모든 걸 포기하고 내일 바로 베트남으로 돌아갈게요. 다시는 아버님 앞에 나타나지 않을게요. 제 절박한 제안에 그의 단단했던 어깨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잠시 동안의 무거운 침묵 끝에 떨리는 그의 손이 제 뺨을 감쌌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멎고 두 입술이 맞닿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것은 오 초로 끝날 수 없는, 이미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의 시작이라는 것을. 제 이름은 팜티리엔, 스물여섯 살입니다. 삼 년 전 푸른 꿈을 안고 베트남 하노이에서 한국 부산으로 시집온 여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많은 분의 지탄을 받을지도 모르는 세상의 잣대로는 용납될 수 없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 인생을 걸고 선택한 단 한순간도 후회하지 않는 저의 진실된 고백입니다. 코리안 드림을 꿈꾸던 스물두 살의 저에게 준영 씨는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부산의 한 베트남 식당에서 아르바이트하던 저에게 서툰 베트남어로 신짜오를 건네던 남자. 무역회사에 다니던 그는 저보다 일곱 살이 많았지만 아이처럼 순수한 미소를 가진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저희는 국경과 나이를 넘어 뜨겁게 사랑했고 일 년의 연애 끝에 양가 부모님의 축복 속에서 부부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님은 친딸처럼 저를 아껴주셨습니다. 억센 부산 사투리 속에는 늘 저에 대한 애정이 듬뿍 담겨 있었죠. 낯선 한국 음식부터 복잡한 제사 문화까지 하나하나 자상하게 가르쳐 주시며 제가 한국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시아버님, 쉰넷의 중견건설회사 사장님, 백팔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는 훤칠한 키에 다부진 체격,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젊고 카리스마 넘치는 분이셨습니다.
회사에서는 호랑이처럼 무서운 리더였지만 집에서는 누구보다 다정한 남편이자 아버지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깊고 낮은 목소리와 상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에 겁을 먹기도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분의 따뜻한 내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결혼 이 년 차가 되던 해 가을, 늘 기침을 달고 사시던 시어머님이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신 겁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여섯 개월의 투병 생활은 가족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항암 치료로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고 앙상하게 마른 어머님을 보며 시아버님은 매일 밤 소리 없이 눈물을 삼키셨습니다. 강인해 보이기만 하던 거인의 뒷모습에서 저는 지독한 슬픔과 외로움을 보았습니다. 시어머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제 손을 잡고 우리 아들, 그리고 우리 남편 잘 부탁한다는 말을 남기고 눈을 감으셨습니다. 아내를 잃은 시아버님은 웃음을 잃었고 집안에는 깊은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시어머님의 일주기가 채 지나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의 어느 비 오는 날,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또 다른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아침 제가 선물한 남색 넥타이를 메고 출근하던 준영 씨는 오늘 하노이에서 중요한 바이어가 와서 미팅이 있어 조금 늦을 거야 라며 제 이마에 입을 맞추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것이 그의 마지막 모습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오후 삼 시 빗소리를 들으며 넷플릭스를 보던 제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해운대경찰서였습니다. 김준영 씨 보호자 되십니까? 라는 물음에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빗길에 미끄러진 덤프트럭이 신호대기 중이던 준영 씨의 차를 덮쳤고 그는 현장에서 즉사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병원 응급실 하얀 천 아래로 보이는 익숙한 손목 시계는 제가 그에게 선물했던 것이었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려 주저앉으려는 저를 붙잡아준 것은 거칠고 커다란 손이었습니다. 빗물에 흠뻑 젖은 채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는 시아버님이셨습니다. 아내를 잃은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이번에는 아들까지 잃은 아버지. 하지만 그는 울고 있는 저를 먼저 일으켜 세우며 떨리는 목소리로 괜찮다, 괜찮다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장례식 삼 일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릅니다. 베트남에서 부모님과 오빠가 급하게 날아왔습니다. 엄마는 저를 부둥켜 안고 이제 다 정리하고 베트남으로 돌아가자. 네가 여기 더 있을 이유가 없다며 오열하셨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남편이 없는 한국에서 제가 더 버틸 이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빈소 구석에서 식사도 거른 채 넋을 잃고 허공만 바라보는 시아버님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아내와 아들을 모두 잃고 이제 세상에 홀로 남겨진 저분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가족들에게 선언했습니다. 저 한국에 남을래요. 여긴 준영 씨와의 추억이 있는 제 집이고 이제 저에게는 아버님 한 분 남았으니까요. 그렇게 시아버님과 저 단둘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같은 아파트, 다른 층에 살았지만 거의 매일 저녁을 함께 먹었습니다. 시아버님은 매일 저녁 칠 시가 되면 어김없이 서툰 솜씨로 만든 반찬통을 들고 저희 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혼자 먹으니 밥이 넘어가질 않는구나. 같이 먹자. 사실은 홀로 남은 며느리가 걱정되어 찾아오시는 것이었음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말없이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아내를 잃고 처음 해보는 요리 솜씨는 엉망이었습니다. 불고기는 너무 짰고 멸치볶음은 설탕 덩어리 같았죠. 하지만 저는 그 어떤 진수성찬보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십 대 남자가 아들 잃은 며느리를 위해 유튜브를 보며 요리를 배우는 모습을 상상하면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음식을 해주시겠다며 분짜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하지만 면은 퉁퉁 불었고 소스는 식초 맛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웃음을 터뜨렸고 아버님도 멋쩍게 웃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버님께 베트남 요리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느억맘 소스는 이렇게 만들어야 해요. 설탕이랑 식초 비율이 중요해요. 아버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받아 적으며 요리를 배우셨습니다. 함께 요리를 하고 식사를 하고 가끔은 준영 씨의 어릴 적 이야기를 나누며 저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었습니다. 감정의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유월의 어느 장마철, 퇴근길에 소나기를 만난 아버님이 흠뻑 젖은 채로 집에 오셨습니다. 감기에 걸리실까봐 걱정된 제가 수건을 가져와 젖은 머리를 닦아드리던 순간이었습니다.
물기를 닦아내기 위해 얼굴을 가까이 했을 때 시선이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젖은 머리카락, 높은 콧날, 그리고 준영 씨를 닮았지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고 고독한 눈동자. 그 눈동자 속에서 저는 남자를 보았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준영 씨를 만났을 때보다, 아니, 그 어떤 남자에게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강렬한 떨림이었습니다. 저는 얼굴이 새빨개진 채 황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서 제 뺨을 때리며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미쳤어, 팜티리엔. 그분은 내 시아버지야. 어떻게 그런 감정을. 하지만 감정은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그날 이후 아버님의 모든 것이 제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낮은 목소리에 가슴이 뛰었고 손끝이 스칠 때마다 온몸에 전기가 흘렀습니다. 운명의 칠월 십오일 새벽, 태풍이 부산을 덮쳤습니다. 어릴 때부터 천둥, 번개를 병적으로 무서워했던 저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홀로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번개가 번쩍이며 세상을 하얗게 밝힐 때마다 심장이 졸아붙는 것 같았습니다. 준영 씨가 살아있을 땐 그가 저를 꼭 안아주었지만 이제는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질 것 같은 극심한 두려움에 휩싸인 순간 제 머릿속에 아버님이 떠올랐습니다. 같은 층, 바로 옆집에 사는 아버님. 이 시간에 찾아가는 것은 미친 짓이라는 걸 알았지만 거대한 천둥 소리가 아파트를 뒤흔드는 순간 저는 이성을 잃고 잠옷바람으로 뛰쳐나가 아버님 집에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잠결에 나오신 아버님은 흐트러진 잠옷 차림이었습니다. 단추가 몇 개 풀려져 단단한 가슴이 살짝 보였습니다. 또다시 번개가 치자 저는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지르며 아버님의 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아버님, 무서워요. 제발 같이 있어주세요. 아버님의 팔이 저를 단단히 감싸 안았습니다. 넓고 따뜻한 품이었습니다. 담배와 스킨이 섞인 어른 남자의 향기가 제 심장을 더욱 어지럽혔습니다. 아버님은 저를 소파에 앉히고 말없이 등을 쓸어주셨습니다. 이제 괜찮다. 내가 옆에 있어주마. 그 한마디에 저는 참고 있던 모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준영 씨에 대한 그리움, 지독한 외로움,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끌림까지. 결국 저는 그날 밤 아버님 집에서 잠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당신의 침대를 내어주셨지만 저는 차마 혼자 있을 수 없어 소파에서 같이 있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은 저를 침대에 눕히고는 제 옆에 조용히 누우셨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였지만 저는 온기가 그리워 아버님 쪽으로 바싹 다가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의 심장 소리가 들렸습니다. 쿵, 쿵, 쿵. 천둥 소리보다 더 크게 제 귓가를 울렸습니다. 그리고 제 허리에 닿는 그의 몸의 변화를 통해 저 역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역시 저를 여자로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사. 아오자이의 고백, 운명의 시작. 그날 밤 이후 저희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님은 일주일 동안 저희 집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선을 넘었다고 생각하시는 걸까? 저를 피하시는 걸까? 온갖 생각에 피가 말랐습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제가 먼저 아버님 댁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사이 아버님은 무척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거실 테이블 위에는 비어있는 위스키 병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우린 이러면 안 된다. 나는 네 시아버지이고 너는 내 며느리다. 준영이가 하늘에서 보고 있다. 아버님은 괴로운 듯 말했지만 저는 그의 눈에서 진실을 보았습니다. 아니요, 아버님도 저를 원하고 계시잖아요. 그날 밤, 천둥 치던 밤에 저는 느꼈어요. 당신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는 걸요. 저는 아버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비에 젖어 오셨던 날부터 제 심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의 목소리와 향기가 제게 어떤 의미가 되었는지 모두 고백했습니다. 아버님은 외로움 때문에 그러는 것이라며 저를 밀어냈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추석을 며칠 앞둔 구월의 어느 날 저녁, 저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시어머님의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한 고운 아오자이를 꺼내 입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시집 올 때 친정어머니가 손수 만들어주신 연보랏빛 비단 아오자이였습니다. 몸에 꼭 맞는 아오자이는 제 몸의 곡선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아버님이 오셨을 때 촛불만 켜놓은 거실에서 아오자이를 입은 채로 그를 맞았습니다. 저를 보는 순간 아버님의 눈빛이 거칠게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며느리를 보는 시아버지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뜨거운 욕망과 갈망이 뒤섞인 한 남자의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그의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아버님, 저를 한 명의 여자로 봐주세요. 딱 한 번만요. 그렇게 시작된 오 초의 키스는 일 분, 십 분이 되고 숨이 막힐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조심스럽던 입맞춤은 점점 격렬해졌고 아오자이의 옆트임 사이로 들어온 그의 뜨거운 손이 제 허리를 감았습니다.
마침내 입술이 떨어졌을 때 아버님이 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다. 돌이키고 싶지 않아요. 그날 밤 저희는 처음으로 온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쉰이 넘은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강하고 뜨거웠습니다. 준영 씨와의 관계가 풋풋한 사랑이었다면 아버님과의 사랑은 모든 것을 불태워버릴 듯한 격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제 온몸 구석구석을 탐하며 저를 새로운 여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몇 번이고 절정을 맞으며 아버님의 품에서 쾌락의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희의 비밀스러운 연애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각자의 삶을 살다가 밤이 되면 누구보다 뜨거운 연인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세상의 눈을 피해 해운대 밤바다를 걸었고 차 안에서 몰래 손을 잡으며 평범한 연인들이 나누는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숨어서 하는 사랑은 위태로웠습니다. 아버님은 더 이상 저를 어둠 속에 숨겨두고 싶지 않다며 베트남에 계신 저희 부모님께 정식으로 허락을 받으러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두려웠지만 그와 함께라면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노이 공항에서 저희를 마주한 부모님의 얼굴은 충격과 경악으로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버지는 당신이 내 사위의 아버지란 말인가? 어떻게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할 수 있나? 라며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스물여덟 살의 나이 차이, 세상이 손가락질할 관계, 모든 것이 상식 밖이었습니다. 그때 아버님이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압니다. 제가 천하의 죄인인 것을. 하지만 리엔을 향한 제 마음은 진심입니다. 남은 제 모든 인생을 걸고 리엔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부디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버님의 진심 어린 눈물에 완고했던 아버지의 마음도 조금씩 움직였습니다. 딸의 행복을 바라는 부모의 마음은 결국 저희의 사랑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청에 가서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시아버지였던 그의 이름이 서류상의 남편으로 새겨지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며느리와 결혼한 건설사 사장이라는 소문이 부산 바닥에 흉흉하게 돌았지만 아버님은 당당했습니다.
회사 임원회의에서 이제 팜티리엔은 내 아내다. 내 아내를 모욕하는 것은 나를 모욕하는 것으로 알겠다고 선언하며 모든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준영 씨의 기일이었던 사월 십오일, 저희는 양가 가족들만 모시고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준영 씨의 사진 앞에서 저희는 그에게 용서를 구하고 행복을 맹세했습니다. 결혼 여섯 개월 후 제 뱃속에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습니다. 아버님은 쉰여섯의 나이에 다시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아이처럼 기뻐하며 저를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해 크리스마스 이브, 저희의 아들 하준이가 태어났습니다. 지금 저는 스물아홉, 남편은 쉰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광안리 해변이 보이는 곳에 카페리엔이라는 작은 가게를 열고 소박한 행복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희를 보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부라고 수군거리지만 저희가 어떤 관계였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밤이 되면 남편은 여전히 저를 뜨겁게 안아줍니다. 오늘은 무슨 옷 입을까? 아오자이? 아니면 한복? 짓궂게 묻는 그에게 둘 다요라고 답하면 그는 저를 못 말린다는 듯 웃으며 침실로 이끕니다. 가끔 준영 씨의 사진을 보며 마음속으로 말을 겁니다. 준영 씨, 고마워요. 당신이 우리를 이어준 거겠죠. 하늘에서 우리 가족 축복해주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것이 세상의 모든 편견과 손가락질을 이겨내고 쟁취한 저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저희를 비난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뜨겁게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있으니까요. 한 번의 키스로 시작된 운명, 아버님과 며느리에서 부부가 된 저희의 사랑은 세상의 어떤 형태로도 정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뜨거운 사랑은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